소금의 성이라는 뜻을 가진 짤츠부르크. 잘자흐 강을 따라 중세 고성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 짤츠부르크의 상징인 호엔 짤츠부르크 요새. 수많은 성당과 유적지가 있는 짤츠부르크에는 음악과 낭만, 역사와 예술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 지상에서 천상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있을 법한 성 패터 성당. 그 앞길을 지나는데 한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다. 볼프강 아마데우스 무자르트, 오스트리아가 낳은 천재 작곡가. 잘츠부르크 음악제를 비롯해 1년 내내 수많은 음악제가 이어지고 있다. 천류를 따라 사람들을 따라 도착한 곳은 게틀라이데 거리. 서둘러 걸음을 옮기다 문득 멈춰 섰다. 대체 무슨 일일까? 수많은 예술 간판으로 장식된 게틀라이데 거리. ist sehr schön. weil Salzburg einfach a n d e r 지상에 이토록 예술적인 간판을 선물한 사람은 누굴까? 운이 좋았는지 간판 장인과 마주쳤다. Wir h a b die s i s t 한 자리에서 수백 년 세월을 지켜낸 수공예 간판. 역사 깊은 간판이 있다는 건 역사 깊은 가게가 있다는 것과 같은 말이다. 그런데 저 가게에서 무얼 팔까? 오아한 간판을 꼭 닮은 그런 우산을 파는 가게. 수많은 손님들이 찾아드는 108년 역사를 가진 우산 명가 키르히탁이었다. Wir seid ja eingearbeitet und unser Schirm hat auch eine wunderschöne Rundung. Kein Schirm hat das schon mal farbig sehr schön. Ja? Einen schönen Schirm wollte und den nur hier kriege. Das weiß ich nicht. Immer schon. So lang. Weiß ich nicht. Ich glaube, das passt zu meinem Mann, die, weil er auch so, so einen Alt hat und ja, deshalb. 최고급 명품 우산으로 가득한 매장. 우산 하나 하나는 오스트리아 우산 장인이 만든 작품이다. 사장인 안드레아스가 자랑스럽게 키르히탁우 산을 펼쳐 보인다. 이 우산은 우리 돈으로 23만 원. 최고급 남성용 우산은 재료부터 특별했다. 순눈 우산 손잡이가 빛을 발한다 uh, 명품이란 위치에 걸맞게 그 가격도 고가였다. 키르히타의 명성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눈과 비가 자주 오면서 우산은 사시사철 필요한 생활필수품이 됐다. 사장 안드레아스의 뒤를 따라 우산 명가를 샅샅이 살펴보기로 했다. 미로 같은 통로를 지나 도착한 곳은 우산을 만드는 공방이다. 한땀한땀 한땀 정성스러운 손길에서 So I'm something that. Ich weiß auch nicht, aber sieht oh. ja 70, 80, 70 Jahre sind. Das sind die Schl. so die Schablonen für die Regenschirme. Uh -huh. Da gibt es. Das ist für Damen zum Beispiel. Das ist immer die Größe. 63 8

더 깊숙한 곳에 존재했다. 안드레아스의 아버지인 알로이스 키르히타. 쉬어 쉬어, 알레 아빠였던. 네. 쉬어 쉬어. 60년 동안 우산을 만들어온 알로이스 키르히타. 일대 알로이스 키르히타에서 시작해 이름까지 물려받는 키르히타 가문. 3대 마이스터인 알로이스는 오스트리아 최고의 우산 마이스터다. Der war, er hat Lehre gemacht, er war in Wien und er war in Deutschland einmal. Das, war ja, das, war ja, das Gewerbe war ja größer, wie heute uh -huh. ist es aus. Uh -huh. Aber da waren viele Schirmacher. Uh -huh. 최고의 장인을 Mein Vater und, und der Bruder, der Onkel. 오스트리아에서는 1970년대에 우산 마이스터 시험 제도가 사라졌다. 공장에서 대량으로 우산이 생산되기 시작했고, 고가의 수제 우산을 찾는 수요가 갈수록 줄어들었기 때문이다 결국 키르이타 가문은 수제 우산의 명맥을 잇는 오스트리아의 마지막 가문이 되었다. 아버지에게서 우산 마이스터의 모든 기술을 전수받은 키르이타 가문의 후계자인 안드레아스. 그는 오남매 중 셋째다. 30살에 가업을 이어받은지 어느새 15년. 마이스터 자격증만 없을 뿐, 그는 우산 제작의 전 공정을 꿰뚫고 있는 전문가다. 마이스터의 작업대에는 백년 우산 명가의 숨결이 살아있다. 우산을 사랑하고 끝까지 지켜낸 마이스터의 자리. 알로이스 장인이 완성된 우산살에 천을 연결하는 공정을 보여주기로 했다. 머 f r m e i n e n Bruder 우산 마이스터인 동생이 만든 기계를 이용해 빈틈없이 일하는 장인 올해 나이 6여섯인장인의 노련한 솜씨 우산을 다루는 그의 손길이 어린아기를 돌보는 것처럼 조심스럽다 키르히탁 우산은 모든 공정을 직접 손으로 완성해 나간다. 이렇게 키르히탁의 우산은 탄생된다. Da ist die w e r ein Teil hier d s Holz von die s t c 그곳은 백년 우산 명가의 보고였다. <목이> 아. 우산의 손잡이 하나부터 키르히탁은 최고의 재료만을 찾는다. 배나무부터 단풍나무, 장미나무까지 그 종류만 스무 가지. 독일 함부르크에서 최고급 목재를 수입해 천연 꿀벌 왁스로 나무에 광택을 낸다. 색상과 무늬, 촉감과 냄새까지 다른 우산이 탄생되는 비결이다. Das ist a l t Das ist ganz alt. Es s t a u b von h u n j a h r e 최고급 손잡이의 수명은 100년이 넘는다. 키레이타우산의 부품 역시 특별 제작된다. 그 부품만 수십 개에 이르는데 영국에서 특수 제작된 제품이다. 명품을 만들기 위해선 부품 하나도 놓칠 수 없다. Wir lassen die Stoffe extra weben, mm -hmm. so mm -hmm. yeah. so d s ist speziell. Man kann hier m kaufen oder z w a m Kommen aus Italien. Und dann die. f a b 우산 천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오직 키르히탁을 위해서 제작됐다. 색상과 디자인은 물론 방수 기능과 더러움이 잘 묻지 않는 방호 기능까지 있는 특수한 천이다. 45살의 사장 안드레아스는 키르히탁의 전원기를 가져왔다. vor 15 Jahren, wir haben wieder begonnen und wir haben gesagt ganz klassische Schirme mm -hmm. und wir haben angefangen einfach mit einem klassischen nur mit einem Herrenschirm immer eine Produktion, was eine Fabrik nicht macht, mm -hmm. weil wir brauchen fünf Stunden und wenn eine Fabrik braucht fünf Minuten. 제작되던 우산에 고유 번호까지 부여해 세상에서 하나뿐인 우산을 만들어냈다. Es ist so, dass das jeder bei den Herrnschirmen, Wir haben jetzt eine Serie wieder mit null begonnen. Aber das mm. ist eine Nummer. Es ist egal. Mm. Einfach Hirnschirme ab null, egal welche Größe, welche Farbe. Aber wir waren schon bei 1000 und wir haben jetzt wieder neu begonnen. 한해 300개 한정판으로 제작되는 명품 우산. 고객의 요구로 특별히 제작된 우산도 있다. 수많은 보관함 가운데 포르쉐라고 쓰여 있는 보관함이 눈에 포르쉐. 띄었다. 네. 독일의 명품 자동차 포르쉐는 VIP 고객을 위한 선물로 명품 우산 키르히탁을 선택했다. 오스트리아에서 키르히탁의 이름은 명품 우산의 대명사이자 수공예 우산 역사의 증거다. 고전적인 바로크 양식을 우산 디자인으로 선택한 키르히탁. 절제된 명품 우산의 풍취가 엿보인다. 1 0년 세월 동안 이어진 우산 명가 키르히탁은 오스트리아 사람들에게 하나의 자부심이 됐다. <목소리> 우산 명가가 자리 잡은 1286년에 지어진 건물. 그곳에서 아버지와 아들은 명품 우산 제작에 혼을 불어넣는다. 안드레아스를 찾아온 손님은 작은아버지인 하이니히 키르히타. 그는 형과 같은 우산 마이스터다. <laughs>

Der Kasten, das war Stoffe, das war immer so. Und meine Mutter hat gesagt: Nein, wir brauchen das schön. Geworden. Aber es ist insofern falsch, weil er außen zu weit ist. Und der spannt es den Schirm.

Wenn alle 31 da sind, dann wird er sehr rund vielleicht. Darum los ich es noch offen, dann kann man es zurückschirmen Okay. Der Herr Kirchtag ist Schirmmachermeister und äh, weiß natürlich, äh, was, äh, was möglich ist, also ob ein Gestell äh, runder wird durch diesen Vorgang oder nicht. Und ähm, ich mache das dann sozusagen weiter. <laughs> Jetzt ist es zu flach. Es gehört. Es gehört runter. Ja. 이번엔 형 알로이스 마이스터가 우리에게 특별히 보여줄 것이 있다고 했다. 깊숙한 곳에서 그 모습을 드러낸 것은 양산이다. 1920년에 만들어진 키르히탁의 양산. 실크로 만든 양산은 단아하면서 우아해 보였다. 당시 이런 고급 양산은 귀족과 상류층 여성의 전유물이었다. 우산의 역사는 길지 않다. 현대적인 우산과 양산이 보급된 건 18세기. 귀족 가문에선 부와 지위를 양산으로 드러냈다. 과 예술 낭만이 흘러넘치는 게 트라이 데 거리. 그곳엔 지금도 예술혼이 빛난다. 오스트리아 예술 우산을 만든 키르이타 가문도 그거리의 털을 잡고 살아왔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카페 모짜르트. 일터를 떠나 이곳을 찾아온 이유는 무엇일까? Wir, einmal in der Woche wir haben wir eine Besprechung über die Firma, über die Werkstätte und zum Kaffee trinken. 경영 위기를 정기적인 모임을 ist momentan schlecht. No, es ist kein Regen, es ist zu viel Schnee. keine Zeit zum Skifahren. Es war notwendig, dass ein neuer Wind, ein neuer Geist. Bei uns sagt man, ein neuer Besen kehrt besser. Wenn man so alt immer dasselbe macht, man trottet so dahin. Aber ein neuer Besen hat neue Ideen, das war gut. 소시로 변해가는 세상에서 키레이탁은 새로운 시도에 도전하고 있다. 짤츠부르크와 이웃한 할라인시에 키레이탁 이호점이 있다. 형은 짤츠부르크에서 동생은 한라인에서 가게를 운영해왔다. 한라인 매장이 문을 연 것은 1954년. 그런데 매장 한쪽에 가죽 제품들이 전시돼 있다. 왜 우산 가게에 가죽 제품이 있는 것일까? 여기, 그냥 가죽을, 그냥 가죽을. 이탈리아에서 고급 가죽 제품을 수입 판매하면서 키레이탁은 제품의 다양화를 시도했다. 또한 갑작스러운 비로 인해 우산을 필요로 하는 고객을 위해 저가의 우산을 구비해 판매하고 있다. 하지만 마이스터의 손은 한시도 쉬지 않는다. 가족 제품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수리 서비스까지 하면서 단골 고객을 늘려가고 있다 dass wir alle Reparaturen machen ich brauche dafür nicht so viel werbung in der zeitung machen und das ist langjährig eine firmenpolitik gewesen wo man auch kunden hat ohne viel ohne viel werbung zu machen das war in salzburg die Maschine.

밤늦도록 경영 위기를 돌파할 기획을 하는 안드레아스. 낮에는 우산 제작과 판매를, 밤에는 우산 포장과 사무까지 보면서 르링타게 미래를 만들어 가고 있다. 음. 안드레아스가 오래된 서류 속에서 무언가를 찾는다. 알레스 und 르타탁 Das waren die Gründer der Firma. 1903. 1903년 문을 연 수공예 우산 가게 키르이타. 작은 그림 액자에는 1903년 개업 당시 발급받은 인증서가 있었다. 키르이타의 창업과 이전 발전의 역사를 담은 생생한 증거다. 안드레아스 사장은 얼마 전 홈페이지를 제작했다. 세계를 담은 인터넷에서 키리히타의 미래를 찾고 있다. Yeah. 그리고 세계를 향한 발걸음은 이미 시작됐다. 오스트리아의 우산 명가 키리히타의 우산은 해외로 나가고 있다. Oh, a... yeah, a... 이제 키리히타의 무대는 전 세계다. 다음날 아침 누구보다 부지런하게 안드레아스는 가게 문을 열 준비를 한다. Das i s e i g r o ß e Sonnenschirm. Ja, für fünf Meter für einen g a t 파라솔은 큐레이타게 새로운 야심작이다. 우산 사업의 영역을 넓히기 위해 최근 파라솔 사업까지 확장했다. 파라솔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 i Leichirme z 전 세계적으로 파라솔 시장은 성장세에 있다. 디자인과 품질까지 좋은 명품 파라솔 제작에 나선 키르이타. 기존 파라솔을 뛰어넘은 다양한 파라솔이 키레이타에 의해 시도되고 있다. 조명과 온열 기구를 장착한 파라솔로 세계 시장 진출을 앞둔 키레이타 게트라이드 거리 22번지 키르히타겐선 지금도 오스트리아 마지막 우산 마이스터의 손에서 명품 우산이 탄생하고 있다. So 장인은 오늘도 손수 적은 다짐을 마음에 새긴다. Dienst und Freude an den kleinen Dingen i s Gottes zu erfüllen. Es ist immer wieder Regen und es gibt immer Leute, die schöne Schirme kaufen wollen. 세계에서 하나뿐인 명품 우산의 도전은 킬헤타. 이들은 200년의 역사를 향해 진화하고 있다.